안녕하세요. 인생의 통찰을 전하는 통찰노트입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소통하며 살아가지만 그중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고 어떤 사람을 멀리 해야 할지에 대해 항상 고민합니다. 인간관계는 내 삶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멀리 해야 할 사람을 파악하는 것은 특히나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건강하지 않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을 잘 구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말소시키는 사람들은 피해라. 그들은 당신의 꿈을 실현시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영감까지 빼앗아 갈 것이다. 행복한 사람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고 불행한 사람은 당신을 불행하게 만든다. 선택은 당신의 것이다. 당신을 이해하지 않거나 당신을 성장시키지 않는 사람들과의 연결은 종료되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성공을 원하지 않으면 당신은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삶은 더욱 밝아진다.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어두워진다. 당신의 삶에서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주변에 있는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야 한다. 나쁜 사람과 먼저 손을 잡으면 그 손에서 얻게 될 것은 상처뿐이다. 상처 입은 사람들이랑 너무 오래 지내다 보면 상처 입게 된다. 좋은 친구는 당신의 성공을 축하하며 좋지 않은 친구는 당신의 실패를 기뻐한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해주지 않으면 당신은 그들과 헤어져야 한다. 당신이 누구와 함께 있는지가 누구가 되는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 한눈에 알 수 있는 사이는 당신이 피해야 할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에 달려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잘못된 사람들로부터 배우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한다. 누구나 당신의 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당신 자신이다. 가장 어두운 밤은 별을 볼 수 있는 밤이다. 가장 어려운 시련에서는 가장 위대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그들과의 친밀함이다. 사람들은 당신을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때 당신을 더 나아지게 만들지 못한다. 당신은 자신과 비교할 때 더 나아질 수 있다.